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사월 십삼일 수요일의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좀 많이 꿉꿉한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비가 오려고 하는 건가 아닌 건가, 날씨는 또 맑은데 또 이렇게 꿉꿉한 거 보니까 비가 한번 쏟아질 것도 같은데 어, 비가 그냥 한번 쫙 이렇게 쏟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들도 조금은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어떤 하루하루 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타로대로 되지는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나쁘지 않았다 라고 생각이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 또 이제 최근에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마지막 <laughs> 이사가 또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사월 말쯤 이제 되어서 이사를 하고 조금은 새로운 공간에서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를 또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, 한번 또 빠르게 오늘 하루가 어떨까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
자, 일 번 분들은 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외로울 수도 있는 날입니다. 주변에 누군가와 함께하기보다는 혼자서 뭔가 이겨내야 되거나 혼자서 해야 되는 일이 오늘은 좀 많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. 가족들 간에 좀 싸우게 되거나 뭐 아들, 딸들과도 좀 섭섭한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다. 좀 답답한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요. 여러분들이 앞장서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결정과 결단이 좀 따르는 날이다 라고도 보여지고, 평소보다 또 여러분들 스스로도 좀 과감할 수가 있는 날로 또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은 날에는 시험이나 합격적인 부분에서 운이 좋고요. 계약서를 또 사인하게 되고 계약적으로 좀 풀리는 일이 오늘은 좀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사람들 대함에 있어서는 너무 날카롭게만 하지 않으면 오늘은 좋지 않을까 싶고, 여장부 중에 여장부를 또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경쟁자가 딱히 없는 좀 그런 하루라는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텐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여러분들에게 일이 많겠다라고 우선 보여집니다. 좀 쉽게 지칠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요. 일이 없어서 좀 쉬어가도 되는데 막 이것저것 일을 또 하게 되는, 또 여러분들이 찾아서 일을 또 만들기도 하는 좀 이런 하루다. 그리고 누군가가 또 여러분들을 또 가만두지 않아서 계속 뭔가 일을 시키는, 할 것도 없는데 일을 만들어서 시키게 되는, 좀 도움을 또 바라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여유가 없는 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체력전이 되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체력 관리 오늘 좀 많이 또 드시고 그만큼 또 쏟아내는 에너지가 오늘은 좀 많을 거다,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던 일에서 좀 끝이 다 되어 간다, 또 어느 정도 결승점이 보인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좀 마무리 지어지는 좀 그런 결과도 오늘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뭔가 하얗게 불태우는, 마지막에 불이 뭐 꺼지기 전에 활활활 타오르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마지막 불꽃을 뭔가 태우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 마무리 짓기 위해서 막 이렇게 몰아서 하는 많은 일들이 오늘은 좀 기다리고 있구나. 몰아서 해야 되는 일이나 없던 일도 좀 늘어나기도 하는 좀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정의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판가름을 해줘야 되는 일이 있을 수 있겠다. 조언을 해주기도 하고 조언을 구하기도 하는 좀 그런 일이 오늘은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. 주변과의 대화에서 좀 여러분들이 너무 딱딱할 수 있는 분위기가 또 연출된다라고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좀 얘기를 들어주기도 하고, 너무 옳고 그름만 판단하려고 하기보다는 좀 그냥 웃어넘길 수 있는 것들은 좀 웃어넘기고 그냥 넘어가고 이해하고 이런 것들도 조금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이 이과 감성이라고도 하죠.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늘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그거 아닌데, 이거 틀렸는데, 너무 이렇게 또 해버리면 사람들 관계가 좀 많이 딱딱하다. 그런 것들이 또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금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고요.
때로는 좀 가슴 답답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. 좀 소화 안 되는 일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거나 또 막 간식을 먹거나 이렇게 뭔가 드실 때 조금 천천히 꼭꼭 씹어서 오늘 좀 드시는 것도 좀 필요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병원을 가게 되는 일이 있을 텐데 오늘은 병원 가서 좀 생각보다 이 진료 저 진료 좀 정밀 검사 같은 좀 그런 느낌으로 또 검사를 받게 되는 종합검진도 따르는 뭐 이런 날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네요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쓰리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운이 좋다라고 보여지고요. 좀 뭔가 하나는 해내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여져요. 일에 대한 완성이 될 수도 있겠고, 뭐 취미생활에 대한 뭐 여러분들의 결과물이 또 나타날 수도 있는 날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사람관계, 대인관계적으로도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애썼던 것들에 대한 또 보상이 들어올 수도 있는 날이고, 또 돈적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뭐 적금을 오랫동안 넣었거나 예금을 넣었거나 뭐 아니면 뭔가 당첨되기를 기다리는 것들이 있다라면 또 그런 것들이 당첨되기도 하는 좀 그런 하루다라는 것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기류 자체가 좋다라는 느낌들이 있어요. 그리고 돈과 관련된 기류가 좋고, 그러다 보니까 뭔가 노력에 대한 보상들이 좀 들어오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사업이나 장사운이 좋고, 여러분들이 또 손을 많이 써서 뭔가 만들어내거나 이뤄내거나 또 때때로는 좋은 제안이나 또 기회가 들어오기도 하는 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쓰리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좀 결심이나 결단이 좀 있으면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 꼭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좀 멀리 내다보는 선택이 오늘은 좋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당장 눈앞에 있는 이득을 쫓기보다는 조금 더 길게 보는 마음이 필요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투자적인 부분으로 보더라도 단타 이런 것들보다는 장투 이런 것들이 또 좋을 수도 있겠죠. 장사나 사업을 보더라도 지금 당장은 이걸 내가 준비하더라도 뭐 찾는 손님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미리 이걸 준비를 해서 뭐 여름쯤에 이걸 또 시작을 하면 좋겠다, 뭐 이런 느낌으로도 여러분들이 뭔가 계획을 좀 멀리 내다보고 세우는 것들이 오늘은 또 좋은 일을 만들 거다 라고 보여집니다. 뭐 여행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겠고요. 여러분들에게는 뭐든지 새롭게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날이다 라고 보여지니까 안 해봤던 것들을 도전해봐도 좋은 날이고, 그리고 내가 마음먹었던 것들을 실행해봐도 좋은 날이고요. 누군가를 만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나를 많이 안 드러낼 거는 같은데 너무 숨기기보다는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상상하고 있던 것들을 좀 주변 사람들에게 좀 자신감 있게 이렇게 드러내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에서 박수를 받거나 도움을 받는 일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뭔가 뒷모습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를 좀 이렇게 감추거나 소극적으로 할 필요 없이 내가 가야 되는 바라보는 방향이 뚜렷하다라고 보여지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뜻을 좀 이렇게 전달해보고 표현해보고 드러내보는 게 오늘은 좋다. 그래서 오늘 하는 일은 또 다 잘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하는 일 중에서도 조금은 멀리 내다보고 하는 일이 더 잘 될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보면서 수요일 하루가 어떨까 살펴보게 되었는데요. 좋은 하루는 될 거는 같은데 너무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스스로가 좀 독단적으로 행동을 하되 사람들 간에는 좀 부드러움이 있으면 좋다. 좀 나를 또 드러낼 필요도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싫으면 싫다, 좋으면 좋다 라고 말은 하되 좀 때로는 양보할 줄도 아는 게 오늘은 좋은 분위기를 만들 것 같고, 그런 것들이 또 일을 또 나중에 또 여러분들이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또 도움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. 대인관계도 좀 그런 부분으로 신경을 쓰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